자, 이백팔십칠 번 똑같이 나와 있고요. 제트 원, 뭐 제트 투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제트엔제곱, 제트 투의 엔제곱. 무슨 소리야? 복소수의 거듭제곱. 이런 거 어떻게 하라고? 사이클 찾으라고. 자, 그러면 제트 원. 아, 너무나 익숙하게 내가 외우라고 했던 꼴에 역수가 나왔죠. 얘 제곱해보자. 제곱하면 분자는 이, 분모는 이아이. 얘는 i분의 일 유리화하면 마이너스 i가 되겠다. 제트 원의 제곱이 마이너스 i이기 때문에 얘 일이 만, 일을 만들어야지 사이클 찾는 거잖아. 제트 원의 팔 제곱이 뭐가 되겠어? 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죠. 양변 네 제곱 한 겁니다. 그래서 제트 원은 사이클이 여덟 개짜리, 그 다음에 제트 투. 제트 투는 아까 백팔십오 번에서 했던 거랑 똑같죠. 음, 저거 봐도 되는데, 어, 저거 맞은 학생들도 있을 것 같으니까 계산을 하면 요렇게 되고, 넘겨주면 이 제트 투 플러스 일이 루트 삼 아이. 양변 제곱하면 사 제트 투 제곱 더하기 사 제트 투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삼 넘기고 이항해주면, 아, 마이너스 넘기고 사로 나눠주면 제트 투 제곱 더하기 제트 투 더하기 일은 영, 요렇게 됩니다. 맞죠? 자, 요 상황에서 이런 거 어떻게? 양변에 제트 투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제트 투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, 즉 제트 투의 세제곱이 일. 아, 제트 투는 사이클이 몇 개짜리? 세 개짜리. 지금 얘는 꼴이 요렇고 요러니까 얘네가 정확히 일이 될 때 말고는 겹칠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팔과 삼, Z, 좌변은 여덟 개 사이클, 우변은 세 개 사이클이니까 겹치려면, 음, 둘이 같아지려면 이 자연수 n은 팔과 삼의 공배수. 근데 최소값이라 했기 때문에 답은 팔과 삼의 최소 공배수인 이십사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다.